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김성민이라고 하고요. 감염내과에서 교수로 일하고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가 한 70% 예방 효과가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효능에 있어서는 조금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100% 효과가 있고 부작용은 전혀 없는 세상에 그런 백신은 없습니다. 백신이 70%라고 한다면은 효능이 떨어지는 그런 백신이라고 보기는 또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과민 반응, 아나필락시스, 이것은 잘 대비를 해서 맞을 수는 있어요. 맞을 수는 있지만 그것도 결국은 저울질이죠. 젊은 분이라면은 안 맞으시는 것이 더 나으실 것 같고, 80세 이상의 고령이신데 그런 어떤 병력이 있어서 예방접종을 안 한다면은 감염이 됐을 때 사망률이 20%나 되고 상당히 높은 치사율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대비가 잘 되어 있는 그런 큰 병원에 와서 맞으시는 것이 더 안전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조금 헛웃음이 나오는 얘기인데 약간 약화시켜가지고 어떤 경미한 감염을 실제로 몸에 일으키는 그런 백신은 있습니다. 근데 현재 코로나 백신은 그런 생백신이 아닙니다. 전혀 아니고 이제 사백신, 완전히 이제 균을, 바이러스를 다 죽인 백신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치매 또는 불임 등은 근거가 없는 생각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건 정말 오비라고 이라기라고 할까요? 길 가다가 돌부리에 이제 넘어져서 다쳤는데 그날 이제 먹은 음식과 관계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듯이 전혀 비상식적인 얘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벌써 5분 사망하신 분이 있는데 그분들이 다 요양병원에서 오랫동안 기저질환이 있으셔서 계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다 이제 조사가 끝나 봐야지 알겠지만 백신과 관계없이도 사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직까지 특별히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아서 사망을 했다 이렇게 보고된 예는 아직 없습니다. 그거가 이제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환자 발생이 많고 또 여러 가지 이제 걱정을 일으키는 이제 변종 바이러스가 세 가지라면은 이제 남아공 변종 바이러스가 현재 백신에 대해서 효과들이 조금 벗어나는 그런 바이러스로 알려져 있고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그 남아공 변종 바이러스에 대해서 조금 효과가 떨어져요. 그래서 백신 제조하는 곳에서도 이제 그 바이러스를 또 타겟을 해서 목표로 해서 새로운 이제 백신을 만들어내고 있다. 지금 그런 얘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경증 이상 반응은 어느 백신이나 다 나타나는 그런 것들이에요. 가령 주사 맞은 부위가 아프다든지 조금 붉어진다든지 또는 전신적으로도 근육통, 두통, 또는 발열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런 것은 하루 이틀 그냥 쉬거나 또는 거기에 대한 약을 좀 드시거나 하면은 이제 다 낫는 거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것은 없고요.
그래서 예방접종을 하시더라도 그 2주 동안에는 예방효과가 잘 나타나지 않는 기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좀 조심을 하셔야 되겠죠.
아스트라제네카의 궁금증이 해소되셨나요? 우리가 접종할 코로나19 백신에 대한 지식을 충전하는 시간, 2편 화이자 모더나 편도 기대해주세요.